네. 오늘 말씀은 창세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보겠습니다. 떠나는 자 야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어, 전하고자 합니다. 어, 다시 창세기로 돌아왔어요. 다시 창세기로 돌아왔는데요. 어, <clears throat> 야곱은, 어, 이삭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밧, 음, 딴, 밧단 아람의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이십 년을, 어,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면요, 이제 라반의 집에서 다시 어디로 가요? 아버지가 계시는 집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런데요, 오늘 떠나는 야곱의 모습은요, 처음 아버지의 집을 떠나올 때의 야곱의 모습과는 전혀 다르다는 것을, 어, 볼 수 있습니다. 어, 오늘 삼십일 장을, 창세기 삼십일 장을 하는데요. 그 전에 말씀이 뭐였냐면요, 야곱은요, 외삼촌, 외삼촌 집에서 이십 년을 살면서 몇 명의 아내를 얻어요? 네 명의 아내를 얻어요. 네 명의 아내를, 아내를 통해서 열한 명의 아들과 한 명의 딸을 낳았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어, 그런, 그런 가운데 있지만 야곱은요, 그 긴 세월, 긴 세월 동안 자신이 떠나온 아버지의 집을 잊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야곱에게 재산이 불어나면서부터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돈이 많아지면요, 아울러 적도 생기게 마련임, 마련입니다. 유명하지 않을 때는요, 이제 저를 생각해, 제가, 저도 이제 생각해 봤거든요. 제가 유명해, 유명해지지 않을 때는 아무렇게나 살아도 비난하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제가 좀 유명해졌어. 유명해지면요, 생기는 게 뭐예요? 적이 생겨요. 그리고 모함하는 자들이 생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복을 부어주셨어요. 그리고 야곱에게 재산이 불어남을 볼 수 있어요. 왜 오늘 우리 오늘 이제 본문 나중에 할 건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께서 이르시기를, 어, 라반의 삼촌의 재산을 빼앗아서 누구에게 줬다고 얘기해요? 나 야곱에게 다 주셨다라고. 하나님은 그렇게 축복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음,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어, 복을 주시는데, 이 복을 주시는데 조건이 있나요? 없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조건과 이유 없이 야곱에게 복을 주신다라는 것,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야곱은요, 이전에는 아버지 집을 떠나올 때, 아버지 이삭 집을 떠나올 때는 어땠어요? 그렇지 않았어요. 지금처럼 그렇지 않았어요. 처음에는요, 장자권, 두 번째는 축복권, 그것을 차지하려고 욕심을 많이 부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나 지금은, 지금의 야곱의 모습은요, 욕심이 없습니다. 왜? 하나님을 만났잖아요. 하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음, 야곱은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달라진 야곱에게 축복을 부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조건과 이유 없이 야곱에게 복을 어, 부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뭐 받을 만한 이유를 해, 조건이 있어서, 이유가 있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구원시켜 주셨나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하심, 무조건적인 우리를 사랑하심에 인해서 우리는 어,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구원을, 구원의 은혜를 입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하나님은요, 뭘 잘해서, 뭐 이뻐서 그렇게 해서 복을 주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무조건적인, 무조건적인 사랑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음, 야곱이요, 이제 재산이 불어나면서 문제가 발생했다라는, 발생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일, 이 절을 보겠습니다. 일, 이 절을 보면요, 야곱이 라반의 아들들이 하는 말을 들은즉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고 우리 아버지의 소유로 말미암아 이 모든 재물을 모았다 하는지라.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본즉 자기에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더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야곱을, 야곱은요, 자신을 비난하는 사람, 사람을 비난하는 소문을 듣는데, 어, 비난하는 사람들이, 사람들이 누구예요? 바로 라반의 아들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배신하는 사람과, 배신하는 사람과 자신을 욕하는 사람은요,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바로 야곱의 양들은 건강하고 그리고 번식을 잘하는 반면 라반의 양들은 그렇지 못하니까 바로 라반의 아들들이 질투가 나고 화가 나서, 그렇죠. 그렇잖아요. 만약에 입장 바꿔 생각해 보세요. 똑같이 양을 키우고 그러는데 내 양들은 어떻게 비리비리해. 상대방 양은 번식도 잘 되고 튼튼하고 잘 컸또. 그럼 어떻게 했어? 어떻게 하게 돼, 어떻게 마음이 들겠어요? 아, 내가 뭘 이렇게 잘못해서 우리 양들이 일어나 이렇게 먼저 생각하면 그나마 괜찮은데 어떻게 해요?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혹시 내 양에게 뭘 먹였나? <laughs> 뭐 아니면 진짜 그렇게 생각한다니까요. 사람이 그렇게 생각한다니까요. 바로 라반의 아들들은 어, 야곱의 양들이 잘 크는 걸 보고 질투나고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야곱이 부자 된 것을 보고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라반의 아들들이 라반의, 라반의 소유를 다 빼앗아서 어, 야곱이 부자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사실과 다른 해석이에요. 그죠? 이 말을 들은 야곱은 어떻게 했어요? 억울했을 거예요. 엄청 억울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한 이 절에서 보면 야곱, 야곱을 대하는 라반의 태도가 호의적이지 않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건요, 우리 동물도 자기를 사랑하는지 자기를 좋아하는지 안다, 안다, 안다고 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을 영, 하나님께서 주신 그 영을 담은 우리가 이 또 야곱이 그걸 모르겠어요? 분명히 라반이 전과 같이 달라요. 자기한테 대하는 것이. 바로 야곱을 대하는 라반의 태도가 호의적이지 않다는 것을 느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야곱이 라반을 떠나야 하는 이유예요. 이유 중에 하나, 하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라반과 야곱의 관계는 어, 무슨 관계예요?
외삼촌.
아니, 사위, 맞아요.
음, 나
외삼촌은 맞아요. 외삼촌은 맞는데 사위와 장인 관계예요.
사이, 사이, 장인.
이 사위와 장인 관계는 굉장히 어때요? 친하면서도 약간 어려운 관계예요. 바로 사랑과 존경의 관계가 되어야 하는데 미움과 의심의 관계가 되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사람과 사람도 있잖아요. 너무 친해도 안 되겠더라고요. 물론 친해야죠. 근데 어때요? 친한데 서로에 대한 어, 뭐가 있어야 돼요?
신뢰.
예, 신뢰도 있어야 되지만 어, 그 관계가 너무 편하다고 해서 너무 편하면 안 돼요. 적당한 서로의 선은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바로 장인과 사위, 사, 사위 관계도 그래요. 그리고 시, 시 엄마와 며느리 사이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laughs> 이 또 말이 있대요. 시엄마와 며느리 사이는 절대 그럴 수가, 그럴 가까이질 수 없으니까 그런 염려 안 해도 된다고. <laughs> 며느리와 시엄마 사이는 절대 가까워, 가까워질 수가 없대요. 동의하시나요? <laughs> 그렇습니다. 바로 <coughs> 어, 사위와 장인 관계가 서로 사랑과 존경의 관계가 되어야 되는데 바로 미워하고 의심하는 관계가 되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참, 어, 사람은 그 욕심을 내려놓으면 될 것 같아요. 욕심. 내가 그냥 조금 손해봐야, 손해보면 된다라고 그렇게 살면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하나 터득한 게 뭐냐면요. <laughs> 제가 성격이 굉장히 급해요. 그리고 내가, 내가 뭘 잘못하지, 예를 들어서 내가 뭘 잘못한 일이 없는데 나에 대해서 뭔 얘기를 하면은 그걸 못 참았었거든요. 정말 그걸 못 참았었어요. 왜냐면 그걸 해명해 주려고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 나는 그렇지 않았다. 이렇게 해명해 주려고 예전에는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는요, 그냥 잠잠히 기다려요. 그렇게 하든가 말든가. <laughs> 근데 그게 약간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건가요? 아니면은 그게 좀 바뀐 것 같아요. 뭔, 뭐 내가 잘못하지 않았는데도 혹시 뭔 얘기가 있다 그러면은 그래. 예전에는 막 급하게 이렇게 막 내가 먼저 막 말을 해, 했었어야 되는데 요즘에는 어떤 상황에서든 무슨 일이 생기든 간에 그냥 우리 형제들끼리라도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잠잠히 기다리는 것 같아요. 근데 기다리면서 뭐 하는 줄 아세요? 기도해요. 기도해요. 어, 진짜 너무 신기해요. 하나님께서는 내 편이에요.
아멘.
그게 다 진짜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더라니까요.
아멘.
근데 예전에는 제가 막 이렇게 소리를 막 높였거든요. 이연사 아닙니다. <laughs> 이러면서 막 소리를 높였거든요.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도 그래요. 어, 삼촌이 어, 장인이잖아요. 장인이 조금 사위를 위해서, 아니면 사위라면 결국 내 딸들의 남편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음, 조금 더 어, 야곱이 떠나는 데 있어서 더 즐겁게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어, <clears throat> 서로 미움과 의심하는 관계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네. 어, 고향으로 돌아갈 때가 지났음에도 야곱이 떠나지 않지 하나님께서 직접 뭐라고 해요? 돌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요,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가야 하는 결정적인 이유다라는 것입니다. 야곱은요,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땅에 머물러 있는 그라는 것을 알고 떠나라! 하나님께서 떠나라! 바로 야곱에게 명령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근데요, 이 명령은요, 하나님께서 야곱과 함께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을 동반하고 있어요.
아멘.
<clears throat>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바로 하나님께서 야곱과 함께 하신다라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약속은요, 이미 어디에서? 베델에서 아버지의 집을 떠나올 때 벌써 베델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약속은요, 바로 야곱에게 하나님이 주어진 영원 불변한 약속이다라는, 변치 않는 약속이에요.
아멘.
그러면요, 우리 이 시, 우리 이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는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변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겠다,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 이 말씀은요, 변하지 않는 말씀이에요. 믿습니까, 여러분?
아멘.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요, 야곱에게 하신 이 약속, 바로 우리에게도 동일한 약속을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나라 갈 때까지 하나님께서, 아니 그 나라 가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야곱에게만 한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에게도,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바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바로 아브라함과 야곱이 하란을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간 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순종을 의미하고 있는데요. 바로 야곱은요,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요, 어떻게 해요? 떠나기로 결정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떠나기로 결정하는데요, 제일 먼저 한 일이 있어요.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면요, 라헬과 레아를 불러서 떠나야 한다라고 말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 절 보면요, 야곱이 사람을 보내어 라헬과 레아를 자기 양떼가 있는 들로 불러다가 라고 말해요. 네, 바로 <clears throat> 그들에게 이제 자초지종을 얘기를 해요. 떠나야 될 얘기를, 내가 이제, 이제 아버지 집을 떠날 건데, 왜냐면 또 딸과 아버지 관계잖아요. 나는 사위이지만 딸과 아버지의 관계란 말이에요. 그러면 라헬과 레아에게 합당하게, 합당한 얘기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바로 아내들에게 이제 자초지종을 떠나야 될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어, 사 절부터 제가 사 절 읽었잖아요. 오 절부터 칠 절까지 한번 볼게요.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은 누구예요? 라헬과 레아예요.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그대들의 아버지의 안색을 본즉 내가 대하, 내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러할지라도 내 아버지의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그대들도 알거니와 내가 힘을 다하여 그대들의 아버지를 섬겼거늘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삯을 열 번이나 변경하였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막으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으며 라고 말하고 있어요. 네, 라반의 두 딸들은 아무리 자기 아버지가 잘못됐다 하더라도 아버지를 비난하는 말을 들으면 어때요? 마음이 상할 수 있잖아요. 마음이 편치 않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보세요. 내 남편이 나를, 나를 앉혀놓고 너 친정 아버지가 이런 말이야 이러면서 욕을 하면 어때요? 허, 얼마나 마음이 불편하겠어요. 그런 마음이었을 거라는 것입니다. 두 딸들이. 그래도 야곱은요, 그 상황을 설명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설득합니다. 어떻게 얘기를 해요? 야곱이 지난 십사 년 동안 장인을 섬겼다. 그리고 그 장인을 섬겼잖아요. 그리고 고생했던 그 사실, 그의 그, 그리고 그 야곱의 품삯을 장인 라반이 몇 번 속였어요? 여러 번 속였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사실은요, 라반도 알고 야곱도 알고 그리고 두 딸들도 아는 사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팔 절에서 구 절까지 보면요, 그렇게 말했어요. 어, 여러 번이나 내 품삯을 변경했다라고, 열 번이나 변경했다라고 말씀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막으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으며, 팔 절에 보면요, 그가 이르기를 점 있는 것이 내 삯이라, 내 삯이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점 있는 것이요, 또 얼룩무늬 있는 것이 내 삯이 되리라 하면 온 양떼, 양떼가 낳은 것이 얼룩무늬 있는 것이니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바로 야곱은요, 라반의 집을 떠나야 할 이유를 어, 라헬과 레아에게 제시하는데요. 그 이유는 첫 번째, 야곱의, 야곱의 태도가 어떻게, 아, 라반의 태도가 어떻게 됐다고 말해요? 바뀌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열심히 일했지만 야곱의 품삯을 열 번이나 변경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라반의 가축을 빼앗아 누구에게 줬다고 얘기를 해요? 야곱에게 주었다라고, 하나님이 야곱에게 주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바로 하나님께서 이 상황에 개입하셔서 라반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어떻게 해졌다는 거예요? 부유해졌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야곱은요, 꿈을 통한, 꿈을 통한 하나님의 계시를 아내들에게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십 절에서 십삼 절은 하나님이 이제 꿈을 통해서 야곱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그 양떼가 새끼 뵐 때에 내가 꿈에 눈을 들어보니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과 아롱, 아롱진 것이었더라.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하기로 내가 대답하여, 대답하기를 여기 있나이다 하매 이르시되 네 눈을 들어보라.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과 아름진 것이니라. 라반이 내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네, 바로 야곱은요, 자신이 어, 자신이 불어난, 자신의 재산이 불어난 것이 누구 덕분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 덕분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부어주셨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라반의 부당한 행동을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다 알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제 자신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이제 어디로 간다고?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야 한다라고 아내들에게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음.
그리고 과연 그 라헬, 라헬과 레아는 어, 야곱의 설득에 넘어가게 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보겠습니다. 라헬과 레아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우리 아버지 집에서 무슨 분깃이나 유산이 있으리요? 아버지가 우리를 팔고 우리의 돈을 다 먹여버렸으니 아버지가 우리를 외국인처럼 여기는 것이 아닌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에게 취하여 가신 재물은 우리와 우리 자식의 것이니 이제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르신 일을 다 준행하라. 네. 어떻게 했어요? 라헬과 레아는요, 야곱의 뜻에 동의했다라는 것입니다. 그죠? 바로 아버지의 집을 떠나기로 결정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장면을 통해서 보면요, 우리 공동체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야곱은요, 어, 일방적으로 자신의 뜻을 따를 것을 요구하지 않았어요. 그죠? <clears throat> 아내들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하고 또 설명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라헬과 레아는요, 어, 자매지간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계속 그 앞장에서 보면 어때요? 둘 관계는 그래 서로 좋은 관계는 아니었어요. 왜? 어, 자매 관계지만 한 남자를 두고 서로, 어, 자식의 관계, 자식을 놓고 이렇게 어, 질투하는 그런 사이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래 좋지 않은 관계이긴 했지만 공동체의 위기 앞에서는 어때요? 하나가 되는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살아왔던 곳, 그리고 부모 형제가 살고 있는 고향을 버리고 야곱의 뜻에 따르기를 결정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 또한 쉬운 일은 아니었을 거예요. 분명히 거기서 낳고 자라고 이제는 부모를, 부모님을 떠나야 해야 되자, 떠나야 하잖아요. 그런데 그것도 쉬운, 음, 결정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야곱의 결정에 따르기로, 음, 결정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도 그래요. 우리 성유라는, 성유교회라는, 성유라는 공동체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요. 그래요. 음, 여러분들이, 어, 함께 해주시기 때문에 이렇게, 어, 교회를 이끌어갈 수 있는 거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정, 정말 한 분 한 분이라도 음, 아우 너무 멀어, 너무 힘들어, 막 그렇다, 그렇게 말 생각하시고 안 나오시잖아요. 그죠? 그렇다 그러면은 물론 하나님이 해가시겠지만 그래도 사람의 또 사람, 사람의 관계도 있잖아요. 힘이 안 날 수 있거든요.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역경 속에서도 어, 우리가 공동체에서 하나가 되면요, 뭐, 무엇이든지 이겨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승리할 수 있다라고 오늘 이 본문에서 보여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레아, 라헬과 레아는 어, 야곱의 뜻에 따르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 보겠습니다. 야곱이 일어나 자식, 자식들과 아내들을 낙태, 낙타들에게 태우고 그 모은 바 모든 가축과 모든 소유물 곧 그가 밧단 아람에서 모은 가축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있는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로 가려 할세 그때에 라반이 양터를 깎으러 갔으므로 라헬은 그의 아버지의 드라빔을 도둑질하고 야곱은 그 거취를 아람 사람 라반에게 말하지 아니하고 가만히 떠났더라. 네. 야곱은요, 라반이 집을 떠나 양털을 깎으러 간 그때를 이용해서 자기 가족과 그리고 재산을 챙겨서 몰래, 이, 이게 안 좋은 거예요, 그죠? 몰래 떠나려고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게다가 아내 라헬은요, 아버지의 물건을 훔쳐가지고 떠난다라는 것입니다. 야곱은요, 이렇게 떳떳하게, 떳떳하지 못하게 떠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야곱은요, 야단 맞을 짓을 많이 저질렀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야단치지 않으셨어요. 그죠? 뿐만 아니라 야곱에게 복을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동물까지도 움직여서 <coughs> 하나님께서 동물까지도 움직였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이런 것이 하나님의 복이다라는 것입니다.
음.
바로, 어, 복이란요, 어, 제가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복을 받을 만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바로 야곱을 보면요, 복 받을 만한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냥 복을 주시기로 결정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면 그렇죠. 하나님께서 그냥 주시기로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창세기 이십팔 장 우리 지난 한 장에 보면요, 이십팔 장에서는요, 야곱은요 인생 중 가장 절망적이고 어두운 상황에 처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때 언-, 그때가 언제예요? 이십팔 장이 뭐예요? 바로 그 형 에서를 피해서 삼촌집으로 도망오는 길이었어요. 그때 그는 들판에서 돌 하나를 베개 삼아 잠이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꿈을 꾸었는데 하, 하늘의 사닥다리가, 사닥다리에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거, 하고 있고 거기 하, 하나님께서 계신 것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야곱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너 눈 땅을 내가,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서 동서남북에 가득할 것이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을 인하여 복을 얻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고 이십팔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야곱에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말씀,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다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이끌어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땅으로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을 다 이루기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네, 그렇습니다. 이 말을 들은 야곱은 놀랐습니다. 그때야말로 야곱, 야곱이요, 어, 야단맞을 잘못을 저지를 때였는데 하나님께서 오셔서 야단을 치시지, 치시는 대신 바로 위로와 격려를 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말을 듣고, 어, 정말 우리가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격려를 해주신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를 무조건적인 사랑을 주시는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날 밤에 야곱이 너무 놀라서 잠에서 깨어나 한밤중에 돌베개를 땅에 박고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기도하다가 자기도 모르게 소원까지 하게 되는데요. 바로 하나님, 이것이 사실이라면 평생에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 돌기둥이 하나님의 집이 되며 제가 가진 모든 물질의 십일조를 바치겠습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만나면요, 우리가 예배드리고요, 찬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소원을 합니다. 바로 야곱은요, 가슴이 벅차오르는 감동으로 그런 약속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야곱은요, 라반에게 고하지 않고 떠납니다. 그러나 가만히 떠나고 싶다고 해서 상대방이 가만히 두는 건 아닙니다. 바로 어쩌면 이런 모습이요, 우리의 어, 실상이기도 해, 실상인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그다지 훌륭한 사람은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기로 결정하시면 우리가 넘어지고 깨어져도 또 들어와서 나가도 이렇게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음, 오늘 야곱과 같은 그런 어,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런 복을 받기를 또 축복합니다. 우리는 은혜로 복을 받습니다. 구원은요, 내가 잘나고 똑똑해서 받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죄인이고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무조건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은요, 사랑받고 복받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임을 믿으십시오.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무한한 무한한 복을 받는 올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어, 우리는 음, 주님이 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음, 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이 받은 복을 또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에게 또 전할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또 우리가 먼저 됐기에 또 하나님 아버지 아무 조건 없이 또 나눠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